자, 안녕하세요. 3대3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저그고요. 같은 편 11시 저그, 3시 프로토스, 투저그 원토스 조합 나왔고요. 일단 같은 편 11시 저그분이 9시 쪽으로 overlord를 보내시길래 저는 그냥 입구 쪽으로 overlord를 보냈어요. 왜냐, 6인용 맵이라서 그냥 입구 쪽으로 보냈습니다. 입구 쪽으로 올라가면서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5시 입구 쪽. 자, 일단 hatchery를 하나 펴줍니다. 1시 프로토스, 5시 저그. 그렇다면 9시는 테란이지 않을까요? 테란일 것 같은데요. 네, 테란 맞네요. 왜냐면은 저포트 조합이 좀 잘 나오니까 테란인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옆에 테란이면은 3cm lurker drop을 또 가지고 싶긴 하지만, 네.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옆에 테란이 있더라도, 네, 3cm lurker drop 안 할게요. 그냥 발전을 좀 많이 하고 싶어. Spawning 하나 올려주고요. 링을 쓰시네요. 11시 분은 6저글링을 뽑으셨어요. 저렇게 같은 편이 링을 쓰면은 상대방이 초반에 좀 압박을 오는 게 약간 좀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토스가 또 1시 쪽이잖아요. 제 위치랑 보면은 가장 먼 거리이기 때문에 저는 sunken을 짓는 것보다는 hatchery를 더 째도록 하겠습니다. 또 저글링으로 이제 9시 흔들어 주면서 좋습니다. 저런 플레이. 같은 편이 저렇게 초반에 링을 써주시면은 저는 더더욱 발전을 해서, 네. 정찰 왔어요. 여기서는 sunken을 짓습니다. probe가 보고 있잖아요. 이러면은 sunken을 지으세요. 그러면 아, 저그가 sunken을 짓고 있구나 라는 거를 보고 저한테 함부로 못 오겠죠. 네. 심시티 하면서 이제 sunken 짓고 있구나 그걸 보기 때문에 함부로 못 올 거예요. 근데 이 probe 좀 위쪽으로 올라왔으면 좋겠거든요. 좀 데리고 올게요. 일로와. 됐어. 자, 성공.
왜 웃어? 왜? 뭐야, 왜 웃는 거야? 이유가 뭐야? 같이 좀 웃자. 왜 웃는 거죠? 아, 궁금해 죽겠네. 왜 웃었어? 같이 좀 웃지. 그럴 거면은 혼자 웃지 말고. 자, 히드라덴 올려주고요. 이제 히드라로 가려고요. 발전하면서 히드라 가면서 히드라 좀 뽑아주고, 네. 째고, 그 다음에 네, 물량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가 overlord를 찍었을 텐데 이게 아직 나오려면 좀 시간이 걸리니까 오히려 돈이 모이면은 hatchery를 조금 더 피도록 하겠습니다. 아, 업그레이드 해야죠. 업그레이드. 히드라 업그레이드 하고. 근데 상황을 보니까 더 째도 될 것 같아요. 히드라 안 뽑아도 될 것처럼 보이거든요. 지금 대충 상황을 봤을 때 한시 프로토스도 뭐 게이트는 많은데 zealot이 움직이질 않네. 센터 쪽으로 왔다 갔다 해줘야 되는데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예, 상황에 따른 플레이 맞춰가도록 하겠습니다. 드론을 더 째는 거죠. 원래 지금 타이밍에 딱 히드라를 뽑아야 될 타이밍인데 만약에 상대방이 좀 공격적으로 움직인다면 말이죠. 왔다 갔다 하면서 센터를. 근데 드론을 뽑아도 될 것 같은 그런 상황이야. 그럴 때는 드론을 뽑으세요. hatchery 하나 더 피고요. 여기서 가스 하나 더 추가해주고 챔버를 2개를 올릴게요. 3개 올릴까요? 3개 그냥? 3개 올리면 근데 가스가 모자랄 수가 있어. 히드라랑 같이 뽑으려면은 가스를 더 추가적으로 올려야 될 수도 있어요. 가스가 모자르니까. 자, 센터로 나오죠. 이제 테란이 11시 쪽으로 가는데 럴커를 먼저 누르신 것 같거든요. 11시 분은. 자, 이제 히드라 좀 뽑을게요. 이제는 help가 필요할 수 있는 시점이야. 11시 쪽 다 간다.
다시 또 아웃 쪽으로 들어가네? 뭐야? 아니 zealot dragoon 이거 들어갔다고 이게 다 움직여? 어그로 제대로 끄는데? 몇 마리 가지고 어그로 오지게 끄네. 와, 쩌는데요? 대단한데요? 저 정도 병력으로 어그로를 몇 마리를 끈 거야? 11시 분 이러면서 lurker 나오죠. 네. 근데 이 병력이 만약 저한테 온다면은 굉장히 무서울 것 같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굉장히 무섭겠지만 계속 11시 쪽으로 갈라 그러네. 근데 적어도 이제 병력이 나오네요. 잡아야 돼. 아, 아깝다. 이번에도 어그로 한번 끌어볼까? <laughs> 내가 한번 어그로 끌어봐. 통할까요, 과연? 저희 어그로가? 들어가자. 빈집 가는 거죠. lurker 나왔기 때문에 여기는 도와줄 필요가 없어요. 빈집 들어갑니다. 어그로 성공. 다시 돌아오네요. <laughs> 다시 돌아오고 있어요. 좋습니다. 이거 잘하면은 command center 날릴 수도 있어요. Command center 날렸다. 와, 대박이야. 성공이야. 완전 성공적이야. 게이드, 예, 나가게 했죠. 어그로 간 병력인데 성공했네요. 주황색은 왜 이렇게 웃어대? 아, 뭐 웃는 거는 본인 자유겠지만, 네. 웃지 말라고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너 웃지 마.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거잖아. 견제댕기네. 상황이 굉장히 유리하잖아요. 이런 상황에서는 그냥 hatchery, 무한 hatchery 올려가지고 무한 물량, 네, 가도록 하죠. 3대2 상황이잖아. 아니면은 여왕님 뽑을까요? 온리퀸? 상황 좋으니까. 견제도 다니고 있고. 아, 사다크야? 사다크 견제였어? 퀸, 진짜 퀸 써버릴까 그냥? 온리퀸으로. 저그가 있긴 한데 입구 같은 경우는 럴커로 막아놓고요. 럴커랑 히드라 소수로 막아놓고 나머지는 이제 퀸. 네, 온리퀸 가자. 네, 온리퀸 가면 되겠다. 업그레이드는 꾸준히 해주고요. spire도 근데 또 올려줘야 되는데.
럴커를 저그 입구 쪽에다가 좀 심어 놓을게요. 근데 저그가 뮤탈리스크가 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그래서 overlord를 한번 볼게요. 히드라인지 아니면은 그냥 째고 있네. 견제 한번 먹은 것 같은데? 상황 보니까 hatchery 계속 늘리고 있네요. 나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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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지 마세요. 나오지 말아주세요. 역시 퀸을 뽑으려면 가스가 진짜 많이 드네요, 확실히. 뭐가 너무 뻔해. 드랍 간 거? 셋이 뭐 over drop 간 거 같은데. 잘 막았네. 축하해요, 막은 거. 이거 업그레이드 해주고, 그러면서 한시 쪽 드랍 들어가면서 계속 괴롭혀주는 플레이 좋고요. 저는 여왕님이나 뽑아가지고 놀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놀도록 할게요. 나머지는 그냥 무한의 처리 올려주고요. 상황이 너무 유리하다 보니까 이렇게 놀 수가 있는 거예요. 상황이 불리한데 놀면 안 돼요. 네. 유리할 때만 노세요, 여러분들. 놀 때도. 불리할 때 놀면은 같은 편한테 욕먹어요. 적어도 1인분 역할은 해줘야 돼. 1인분 역할은 해주고 그 다음에 노는 게 좋아요. 놀 거면은. 브루들링이 되면은 그때 한번 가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퀸 가지고 이제 parasite를 걸어서 시야 확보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시야 확보를 좀 해놓고, 일로와. 이걸로 일단 시야 확보를 드론한테 시야 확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한번 걸어주고요. parasite를 걸면은 그 드론의 시야가 저한테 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parasite 걸린 드론 시야.
근데 뭐 이거 우리 편들이 알아서 다 끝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냥 뭐 구경이나 하죠 뭐. 자, 한시 쪽 같이 질럿과 히드라가 들어가면서 마무리가 되고 있는 시점이고요. 한시는 열심히 막고는 있지만 굉장히 힘든 상황. 5시는 help를 하고 싶겠지만 나올 수가 없는 상황. 그리고 저는 킨의 마나를 모으고 있는 상황. 150까지 되면은 그때 broodling 한꺼번에 쓰고 싶은데 마나 150 차는 게 왜 이렇게 오래 걸릴까요? 네. 굉장히 오래 걸리는 느낌이 듭니다. hatchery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거는 유닛을 한 번에 다 뽑으면은 200이 금방 찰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네. 업그레이드 계속 해주고요. 뭐하지 근데 5시? 게임 하고 있는 거 맞아? 150 찰라면은 더 남았네 여기 두 번째 거. 첫 번째 거는 다 찼는데. 아니 뭐야, 잠수 타고 있어. 뭐야, 게임 도중에 잠수 타러 간 거 같은데? 아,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잠수 타면 어떡합니까? 잠수 탔어. 딱 봐도. 양념이라도 뿌려놔야 되겠다. 같은 편한테도 같이 뿌려주고요. 에이, 잠수 탔어, 잠수 탔어. broodling이나 걸어야 되겠다. Broodling 쇼. Broodling 제대로 못 쏘은 것 같은데. 아, broodling 더럽게 약하네. 그래 생각보다 좀 센 것 같은데? 농락한 거라니 노는 거지. 유리하니까. 그게 농락하는 건가요? Broodling은 성큼 깨고 싶어. 제발 깨자. Broodling 힘을 내. 아, 한 대만 더 때리면 됐는데. 아깝다. 다시 가자. 럴커에다가 broodling 만든 다음에 요걸로 가야 되겠다. 여기로 가서 공격하자. 양념 좀 뿌리고요. 네. 이것저것 우리 편한테 뿌려줍니다. 이거 뿌렸다고 막 배신 때리거나 그러진 않겠지? Broodling 힘을 내. 가자. 요 성큰 깨버려.
그렇지, 깼어요. 와, 못 깰 줄 알았는데 깼네. 천천히 때려요, 천천히. 급하게 때리지 말고. 같은 편한테 뿌려줍니다, 양념. <laughs> 뿌려주고요. 근데 5시 제가 볼 때는 나갔어요, 이 사람. 네, 밖으로 나갔어. 아, 게임이 너무 싱겁게 끝났죠. 네. 그 9시 쪽으로 괜히 어그로 끌려고 여기 들어가가지고 9시를 나가게 한 게 잘못된 판단이었나봐요. 마린과 메딕이 모여있네. 쓸어줍니다. 어우, 럴커 <laughs> 대박인데 역시. 자, 메딕 누나 3마리는 살려드릴게요. 네. 토스 거 먹어버릴까요? 같은 편 거? 배신하는 행위지 그거는. 근데 배신하고 싶어. 근데 배신은 안 할 거예요. 네. 양념만 뿌려야 되겠다. 양념만. 양념만 뿌려놔야지. 사랑의, 네, 염색약 뿌려주는 거죠. 근데 왜 안 나가? 아예 손을 놨어. 밥 먹으러 갔나봐. 켜놓고 도중에. 그럴 거면 그냥 나가지. 자, 어쨌든 엘리를 당하면서 경기가 끝났네요. 자, 수고하셨습니다.